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생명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사순절을 맞이하여 보내고 있는 저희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언제나 말씀으로 저희들의 마음이 새로워지며 세상의 모든 욕심이 비워지며 특별히 사순절 기간 동안 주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새롭게 채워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며 대합니다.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을 뜨겁게 만나고 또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 저희들이 나아갈 삶의 거룩하신 뜻을 분별하고 또 믿음의 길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기를 기름 백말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백석이니이다. 이르되 <laughs> 네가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하였느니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아주 어, 누가복음 중에서 좀 어, 이해하기가 좀 까다롭다고 할까요? 예, 좀 그러한 내용을 예, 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떤 부자의 비유를 이야기를 들려주시는데요. 예, 한 부자가 어, 있었는데 그 집에 이제 매니저 청지기를 두어서 이제 집안의 모든 것들을 관리하고 있었죠. 그런데 예, 소문에 듣기를 이 청지기가 어, 재물을 낭비한다, 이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을 예, 듣게 된 것입니다. 예, 사실 여기서 이제 낭비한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은 주인의 뜻과 다르게 쓴다는 것입니다. 주인의, 예, 주인이 원하시는 것과 다르게 사용한다는 뜻이에요. 자, 이런 소식을 들으니 주인이 가만히 있겠어요? 그래서 주인이 그를 불러서 내, 너에 대해서 이러한 이야기가 들리는데 도대체 이게 어찌 된 거냐? 내가 보던 일을 셈하라. 자, 여기서 셈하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까지 한 것을 내가 좀 확인하겠다. 그러니 지금까지 한 그 영수증을 좀 내놔봐라. 이러한 의미예요. 지금까지 예, 매니저로서 일한 그 모든 것들을 좀 내가 확인하겠다. 그러면서 청지기직을 계속하지 못하리라. 너는 이제 해고다. 당장 이렇게 예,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주인이 청지기를 즉각적으로 해고한 것을 보면 아마도 이 청지기는 깊고도 지속적인 반복적인 그러한 비리를 행했다고 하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게 단지 한 번이라고 하면 불러서 확인 한번 하고 잘못했으면은 어, 다음부터는 조심해 뭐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즉각 어, 해고한 것을 보면 이 청지기는 뭔가 잘못한 일이 어, 깊고 크고 이제 지속적이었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청지기가 어떻게 합니까? 속으로 이르되, 야, 주인이 이제 내게 해고 통지를 했으니 이제 무엇을 하, 해서 살지? 땅을 팔려고 보니 내 나이가 벌써 이렇게, 아, 이젠 힘이 없어 못해. 빌어먹자니, 아, 부끄럽구나. 아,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그렇다면 그 당시에 빌어먹는 것도 하나의 직업군처럼 될 수 있었을까요? 네, 맞아요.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구걸하여서 살았습니다.
특별히 예루살렘은 이제 많은 그 유대인들이 순례로 오기 때문에 순례 오는 사람들에게 손을 벌려서 사는 거죠. 특별히 또 유대인들은 이렇게 도움을 구하는 자에게 거절을 하지 못하는 그러한 문화, 풍습, 또 믿음이 있었어요. 특별히 이제 순례길에 와서 예루살렘에 온다고 할 때는 뭔가 좀 더 거룩하고 그리고 선한 일을 좀 하려고 하는 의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순례객을 대상으로 하는 어, 이 거지들, 구걸하여 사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이, 이것에 한번 빠지면 그냥 쉽게 먹고 살 수 있으니까 나 이것을 직업처럼 어, 가지고 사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이 사람은 아, 그렇게 하자니 부끄럽다라고 속으로 말합니다. 그러다가 아, 이렇게 해야지 하고 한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내가 여기서 쫓겨나도 이제 아, 사람들이 나를 맞아주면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예, 마련할 수 있겠다 싶은 거죠. 자, 이것을 보면 이제 주인이 어, 즉각적인 해결을 명령했지만 아, 그날로 그만둔 것은 아니라 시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사람의 예, 방법은 무엇입니까? 주인에게 빚진 사람을 다 일일이 부르는 것입니다. 자, 불러다가 말하죠. 주인에게 얼마 빚졌느냐? 그러니까 한 사람은 어, 기름 백마를 빚졌습니다. 아, 그래? 그럼 여기로 와서 여기 너하고 주인하고 계약한 그 증서에 오십이라고 바꿨어. 또 한 사람에게는 어, 얼마나 빚졌느냐? 밀 백 석을 빚졌습니다. 그래? 그럼 여기 와서 팔십 석이라고 고쳤어. 그 당시에 밀 이십 석, 그러니까 백 석에서 팔십 석으로 고쳐주면 이십 석을 어, 이득을 보는 건데, 그 당시 밀 이십 석이라고 하면 이 년에서 삼 년치의 그 월급에 해당되는 굉장히 큰 액수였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어, 서류 문서 위조를 하는 겁니다. 그 당시에 이 매니저는, 이 청지기는 주인의 돈을 관리하기 때문에 이러한 서류를 어, 바꿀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었던 거죠. 어, 그래서 그렇게 예, 바꿔 쓰라고 한 것이에요. 주인이 볼 때는 이것은 문서 위조가 되는 것이지만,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사람들을 불러서 이렇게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야, 이 사람이 이게 나를, 나를 위해서 이렇게 탕감해 주었으니 고마워하겠죠. 자, 그런데 팔 절에 보니까 주인이 옳지 않은 청지기, 예, 불의한 청지기예요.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일을 지혜롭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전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표현이에요. 주인이 볼 때 이 청지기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아, 낭비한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에 해고를 했는데, 아, 이 청지기가 주인의 그 채무 관계를 마음껏, 채권 관계를 마음껏 조작해서 이렇게 만든 것을 알았어요. 그런데 오히려 이 청지기를 칭찬하는 겁니다. 일을 지혜롭게 하였으므로 칭찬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세대의 아들들이, 이 시대의 세상의 사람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빛의 아들들, 여기서는 제자들보다 더 지혜롭다 하고 말씀하셔요. 자, 이 주인이 이렇게 한 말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아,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서 계속 말하죠. 내가 너에게 말한다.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마치 어, 이 청지기가 해고당하지만 사람들이 그를 영접해 줄 것처럼 이 주인의 재물 가지고 이렇게 지혜롭게 했다고 하는 거예요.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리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맡기겠느냐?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너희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자, 일단 우리는 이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된지는 이제 이해가 되죠. 이제 한 주인과 이 청지기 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자, 앞에 이야기는 우리가 쭉 봤기 때문에 이해가 되고요. 자, 이렇게 청지기가 이렇게 일을 했을 때 이 청지기가 어, 오 절에 보니까 아는 그 사람들을 일일이 불러다가 이렇게 했어요. 근데 여기 불러다가라고 하는 이 단어는 공개적으로 불렀다는 의미가 포함이 돼서 공개적으로, 몰래 숨어서가 아니에요. 공개적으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공개적으로 오는 거예요. 몰래 어, 이렇게 사람 불러서 문서를 위조하는 게 아니라 공개적입니다. 공개적이에요. 자, 이렇게 사람들을 공개적으로 불러들인 것은, 아, 이것이 마치 주인이 허락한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죠? 몰래 이렇게 내가 너 왜, 왜 사는 거야 라고 위조한다는 게 아니라 공개적으로 하니까, 아, 주인이 이렇게 했나 보다. 자, 이렇게 된 결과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은 나가서, 아, 이 주인이 너무도 너그러우신 분이다. 이 주인이 너무도 너그러운 분이야. 우리에게 이렇게 큰 빚이 있는 거를 이렇게 많이 탕감해 주시네 하면서 주인을 칭찬했을 겁니다. 주인을 좋게 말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주인의 귀에 그 소문이 거꾸로 들어가는 것이죠. 야, 정말 훌륭한 주인이야. 자, 그런데 이 소, 소문을 주인이 들었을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겁니다. 하나는 뭐야? 그것은 내 뜻이 아니다. 잘못된 거야. 그리고 잘못 위조한 계약서를 원래의 계약으로 되바꾸든가, 아니면 주인을 칭찬하고 주인에게 고마워하는 그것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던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둘 중에 하나인데 이 청지기는 아, 주인이 이 중에서 두 번째 것을 선택하리라고 믿었어요. 그렇게 아, 자기가 칭찬 듣고 좋은 주인이야 라고 받는 것을 받지, 오히려 거꾸로 다시 어, 계약을 원래로 되돌려서 사람들의 원성을 받고 자신의 명예를 실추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리고 주인은 역시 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어, 청지기의 행동이 어째서 지혜롭다고 말한 것일까요? 그리고 칭찬까지 받았을까요? 자, 이 청지기의 행동은 첫째로 자신의 미래를 대비하는 행동이었습니다. 이제 해고되어서 잘리면 어떻게 하지? 아, 내가 살아나갈 방법이 뭘까? 라고 자기 미래를 대비하면서 아주 자신의 미래를 위한 지혜로운 방법을 찾아냈다는 거죠. 미래를 대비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재물을 가지고, 내 재물이 아니에요. 주인의 재물을 가지고 좋은 친구를 사귀어 놓은 셈이에요. 해고되었을 때 자기를 받아줄 친구를 사귀어 놓은 셈이죠. 자, 그러한 점에서 어, 이 청지기의 행동은 지혜롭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또 하나는 아까 제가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진정으로 이 주인은 착한 선한 주인이었어요. 그래서 이 주인의 뜻은 자기에게 그렇게 빚지고 크게 어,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빚을 탕감해 주는 게 주인의 마음이었어요. 자, 위에서 소유를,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라고 했을 때 그 낭비는 주인의 뜻과는 다르게 사용하는 것이 낭비다. 그렇다면 여기서 청지기는 주인의 뜻에 맞게 사용한 셈입니다. 선한 주인은 이렇게 할 거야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일을 처리한 거죠. 자, 이렇게 본다면 이 문제를 순수하게 주인의 관점에서 볼 때 이 주인은 부자이기 때문에 어, 자기에게 빚진 거 이거 다 사람들이 갚지 않아도 사는 게 문제가 없어요. 그것 때문에 목숨 걸 일이 아니에요. 이 주인은 선한 주인이라 청지기가 그렇게 한 것을 보면서 그렇게 해서 주인인 자기가 칭찬받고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게 된 것이 주인은 오히려 마음에 들었던 거죠. 자, 주인이 이러한 어, 마음으로 인해서 이 청지기는 악한 청지기에서 지혜로운 청지기가 되었고 칭찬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 청지기의 행동이 옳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지혜롭다라고 표현했을 뿐이에요. 주인은 이 청지기의 이야기를 들어가면서 메시지를 주십니다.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불의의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몇 가지로 이렇게 해석이 되지만 그냥 어 제가 볼 때는 세상의 재물, 우리가 말하는 돈, 재물 이러한 것을 그냥 표현할 때 불의의 재물이라고 표현했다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 재물이라는 것이 마모나스라 그래서 맘몬, 예, 재물의 예, 그 신, 맘몬, 어, 재물 이렇게 그 본다고 하면 이 속에는 재물에는 원래 그 안에 악한 속성이 있다. 사람들이 어, 탐욕에 빠지게 하고 어, 사람들의 인생을 망치게 하는 악한 속성이 있다. 그래서 불의한 재물로 표현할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세상의 재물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어, 이 재물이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주인의 뜻과는 다르게 사용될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다면 그것은 불의한 재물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나 이러한 것을 다 생각한다 하더라도 여기서는 그냥 단순한 이 세상의 재물을 보는 게 좋겠어요. 자, 이 세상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여기서 친구는 좋은 친구란 뜻이에요. 선한 친구를 사귀라는 것이죠. 여기서 선한 친구가 의미하는 것은 사람도 될 수 있지만 동시에 거룩한 일, 또 영광스러운 일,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가치 있는 일이죠. 돈으로 재물로 가치 있는 일을 하라, 그런 뜻입니다. 그리하면 재물이 없어질 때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받아들일 것이다. 그렇게 한다면 재물이 없어질 때, 세상의 재물은 언젠가는 없어지죠. 그러나 그것을 좋은 선한 거룩한 일에 사용하게 되면 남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접할 때, 아마 이 영접할 때는 신앙적으로는 종말의 때죠. 우리 인생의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오히려 영주할 처소로 영접되는, 영접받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올 것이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 충성되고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다. 여기서 지극히 작은 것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재물을 말하죠. 세상에 있는 일들. 그러나 이러한 일에 충성하면 큰 것, 곧 주님의 일, 거룩한 일에도 충성하게 되는 것이다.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에게 참된 것으로 맡기겠느냐. 이 세상의 재물에 충성하지 않는데 어떻게 맡기겠느냐. 그러면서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자, 오늘 본문에서 핵심 주제 가운데 하나는 재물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재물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청지기는 낭비하는 그런 나쁜 청지기가 되어서 해고를 당했지만, 이 청지기가 재물을 미래를 위해 사용했고, 그리고 친구를 사귀는 데 사용했어요. 더 나아가서 주인이 칭찬받는 일을 위해 사용을 했어요. 주인이 존경받는 일을 위해 사용했죠. 선하게 이 재물을 사용하도록 일을 진행했어요. 그러한 점에서 볼 때 바로 이러한 재물을 어떻게 사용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주신 것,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우선순위가 있고 중요한 가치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재물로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이용해서 재물을 벌 것인가, 이러한 어떤 가치에 있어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재물이 내게 주인이 되면 하나님은 재물보다 못하신 분이 되고요. 하나님이 주인이 되면 재물은 하나님을 위한 재물이 될 수 있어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을 다스리고 재물을 끌어갈 그러한 지혜와 능력도 주시는 것이죠. 자, 여기서 우리는 진정한 성도의 삶 아니면 복의 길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모든 재물의 주인은 하나님이다 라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신앙이 중요한 이유는 그렇게 될 때 재물을 주인의 뜻에 따라 사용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또한 우리는 돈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돈에, 돈에 충성된 삶을, 충실한 삶을 살아야 한다. 왜냐하면 이 재물이 선한 친구를 사귀는 도구가 되기 때문입니다. 재물은 무조건 나쁘다, 악하다, 그것은 아니에요. 재물을 어떻게 사용하느냐는 매우 중요하죠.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재물을 지혜롭게 사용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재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를 물으면서 재물을 사용하고, 재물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이 충성스럽고 작은 액수라 하더라도 소중하게 다룰 줄 아는 그러한 마음을 가질 때 작은 것에 충성하는 우리에게 큰 것도 맡겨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사는 동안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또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특별히 코로나로 어려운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경제적인 그러한 재정의 삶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또 도우심이 함께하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회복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뜻에 따라 거룩하게 사용하는 세상의 재물로 거룩한 좋은 친구를 사귈 줄 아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재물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기를 원하심을 보았습니다. 또 그만큼 재물이 우리 삶에 매우 중요한 것임도 보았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바른 재물관을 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재물을 가지고 선한 친구를 사귈 수 있는 삶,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재정적으로 많이 힘든 상황 속에서도 저희들이 절망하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재정의 길도 열어주시고 또 회복시켜 주시며 선한 마음과 지혜로 일어설 수 있도록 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